배고파갖고 주성씨 빨리 오라고 막 전화하라 그랬어.
아, 미국 사람들은 이런 거 싫어해. 아니 주성이가 딱 그 시간에 온다 그랬는데 재촉해가지고 빨리 오라는 건 실례야.
배고프잖요.
그지 주성아?
그럼요.
배고프잖요.
그럼. 그죠 재수씨?
그럼요.
그럼요.
엄청 맛있는 대로 안내하겠습니다.
오예.
원래 하던 대로 해. 뭐 유튜브 촬영한다니까 왜 이렇게 딱딱한 거야?
딱딱하죠?
응.
<laughs> 죄송합니다.
응.
<laughs> 제이장 형이랑 지난번에 우리
응.
어,
갔었던데 거기 물어봤더니 거기는 없어졌다대요.
어, 어디 가셨어요?
거기 어디지 자기야? <laughs>
라치모트지.
라치몬드.
우리 거기 가죠.
어.
응.
우리는 오늘 지금
어. 어.
응.
거기가 옮긴 데로 갈 거예요.
새로 옮긴 대로.
아, 거기가 옮긴 대로?
아, 옮겼어요?
<laughs> 네, 옮겼어요.
아, 없어진 게 아니라 옮겼구나.
옮겼어요.
없어졌다가 새로 생겼는데 우리는 거기로 갈 생각.
어. 어. 그래, 나 거기 좋아해.
거기 좋죠.
어, 난 희한하게 미국 올 때마다 거길 가더라.
또 이분 고급이에요. 참, 아이, 참.
그러니까. 아니, 내가 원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아도 이렇게 데려가시더라고. 거기가 맛집인가 봐.
그러니까 우리가 또 잘해줘야 돼, 사람들한테. 자, 여기는 진짜 맛있는 breakfast 파는 데인데 내 후배 주성이가 알려준 거지. 야, 사람 많네.
건물 뒤에 있는데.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아, 여기 사람이 진짜 많다. 어? 몇 시야? 11시가 아직 안 됐는데 사람 꽉 찼네, 여기. 번호표 뽑아가지고 기다리는 데가 봐. 잠깐만, 나 좀 보고 올게. 안에도 되게 멋지게 해놨구만. 저기 뭐 감자하고 샌드위치, 토스트 샌드위치 같은 게 막 있네. 갑자기 영어 보니까 머리가 아프다. <laughs> 자기야.
쉐어할까? 되게 많을 것 같아. 되게 많아?
그럼 세 개만 시켜.
세 개만 시켜.
오케이, 오케이.
세 개만 해.
많이 먹지 마. 많이 먹으면 뭐해. 어? 나 콕.
자기는 콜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동생들인데 자기네가 산다고 돈까지 내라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우리가 돈을 내려고 합니다. 되게 착한 동생이야. 나중에 LA 오면 꼭 와요. 이름은 내가 남겨줄 테니까. 이거다, 이거. 라치몬드 카페. 어우, nice 자리 잡았는데.
딱 나왔는데 여기 자리가 있어.
Yes. 진짜? 웬일이야?
주차 어떻게 했어?
아, 바로 앞에 됐어. 자리가 없는 거야.
자리 여기 괜찮지?
좋네.
좋네, 그늘에.
어? 좋아.
아니, 결국은 카드를 다 뺏겨가지고 내일 우리 또 만나야 돼.
무슨 카드를 뺏겨?
어?
누구한테 카드를 뺏겨?
아니 뭐 내가 뭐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이거 밥
에이, 그게 뭘 니네가 해. 에이, 왜 그래?
아니 오빠 이걸로 끝내시려고 그랬어요?
아니.
너무하네.
그러더라고.
<laughs>
이걸로 끝낼 거니.
아, 메뉴 나왔어. 뭐야 이거 제목이?
이거가 country style이고 얘는
Country traditional French toast. 이건 뭐야? 내 거 아니잖아.
빌려준 거야.
난 웬 사약인 줄 알았어. 엄청 크구만.
나는 습인 줄 알았어.
감자,
네.
자기가 베이컨 좋아해서 내가.
베이컨.
Thank you.
맞아요.
Thank you, thank you. 아, 이거 참 유튜브 하는 게 참 피곤해.
종이
아, 나 지금 이것 때문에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그늘이라
이거 봐, 또 마이크도 안 차갖고 또 마이크 차야 돼. 아, 이거 하나 또 안 나왔지?
먼저 드세요.
아니에요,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
아니, 같이 조금씩 먹자고. 야, 이 굉장히 분위기 좋은데 여기? 어?
여기가 형 실버레이크잖아요. 아시죠? 에코팍.
아, 그래?
이 동네가.
어.
자기가 자기 다 먹을 수 있으면 하나 더 시켜.
여기가 뭐냐면 먹고 또 시키면 돼.
또 시켜. 이게 나왔을 때 먹어야지.
먹어 먹어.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동네 또 배우들이 많아.
어?
드세요.
배우들이 많이 산다고.
아, 진짜?
헐리우드는 비싸니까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 동네 클럽도 좀 있고.
어. 아, 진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약간 샘플한 느낌도 있고. 바로 위에 호수가 있어 또.
그래?
Thank you.
여기 양이 언니 이거 하나 드세요.
뭐야?
양 엄청 많이.
이거 좀 사주세요.
Egg
Egg?
Benedict.
Benedict? Egg Benedict.
맛있겠다.
맛있겠네.
이거 이태원에서도 한참 유행이었어.
그죠?
그래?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뭐 오래된 음식이니까.
그럼 먹어.
이거 언니 하나 드시고요.
하나씩 먹어. 이거 하나 더 시켜. 그래도 넷이 먹으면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하나씩.
충분해, 충분해.
아니, 하나 더 시켜.
또 시킬까?
글렌델 가면서 우리 코스트코 가야 돼 오늘.
그래? 잘 됐다.
아니 오늘 모처럼 쉬는 날인데 우리 때문에 시간 뺏고 가.
맞아.
이게 쉬는 거지 뭐. 가서
뭘 가.
아, 아이 그럼.
하고. 나 그때 공부했나?
대학교?
공부 그때 공부했었죠.
졸업.
수석으로 졸업했어.
아,
아, 난 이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 보면 머리가 아파 죽겠네. 난 공부하고 완전 있거든. 근데 여자가 똑똑하면 좋아. 어?
맞아.
그지, 자기야? 나 멍청해? 솔직히 얘기해봐. 멍청해?
아 어떤 부분에서?
근데 어떤 부분은 또 되게 기발하지.
어.
그래서 밥 먹고 사는 거야.
너무
응?
이게 좀 무식하지. 말할 때 보면 되게 무식해.
대형이 보면 인복이 있어.
어?
주위 보면.
다 먹어, 다 먹어. 나 여기 있어.
그래?
다 먹어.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
인복은 있지. 사람 복은 있지. 사람 복이 있는데, 사람 복이 있는데, 그러니까 형들은 동생들한테 잘해줘야 돼.
있는 거예요.
내가 나 미국에 와서 지금 한 3kg, 4kg 배, 지금 배 겨우 줄었어, 지금. 베이컨이야.
이렇게 살아야 돼. 이상적으로 살려면 여기서 3개월, 저기서 3개월, 셋업을 딱 해놓고 여기 3개월,
그지?
그지?
여기 6개월 일 때문에.
그건 베스트지.
아, 디저트. 이건 뭐예요?
Fruit tart.
네?
Fruit tart요. 따라해봐, 이거. 과일 타르트.
아, 후르츠 타르츠? <laughs> 뭐 내가 그렇지 뭐 씨.
Fruit tart?
원래 발음은?
Fruit tart.
후르타르츠. 알았어. 뭐 그렇다는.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맛있어. 어, 떨어졌다. 이거 이제 드신대.
아유,
이거
이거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
뭐 시켰어 또?
디저트
아까 이거 뭐라고? 후르츠.
타르.
Fruit tart.
후르츠 타르트.
이거는 뭐지? 초콜릿 블랙 푸딩?
푸딩.
초콜릿 블랙 푸딩. 푸딩. 맛있어?
너무 가까이 가.
아, 멀리 댈게. 블랙 푸딩.
이렇게 돼 있구나.
후르츠 타르츠. 그만해. 너무 많이 찍었어.